네, 유성현입니다. 오, 나 렉 개쩔어. 한 번 돌 때마다 렉 천 번 걸려.
야, 석탄이 미쳤네.
내기.
안 캘래. 석탄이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야, 니네 렉 안 걸려?
걸려.
안 걸려.
개 걸리지. 밖에 있는 사람 개 걸려.
아, 그래?
<laughs> 나 내 걸려서 나무 <laughs> 내 걸려서 밖에 나왔어.
잠만, 나 나무 없당.
<laughs> 내 상자 열었거든. 내, 내 걸려서 방에 나왔어.
야, 너 나무 없어. 야, 점점 렉 걸린다. 와.
저, 저 배고플 때 기분 개잡초.
어?
왜 배고픈지 모르겠어. 그딴 거 왜 넣는지 모르겠어요. 나 좀 기다려야겠다. 휴대폰 좀 지금 미쳤다 지금. <laughs> 휴대폰 폭주다.
야, 나 미쳤어. 나 지금
휴대폰 폭주. <laughs> 여러분 휴대폰 폭주.
야, 진짜 렉 걸리네.
야, 내 개쩔지 않냐?
어, 렉 걸려.
<laughs> 개쩔어.
어, 굽고 있다. 나이스. 내 거.
야, 니네, 야, 야, 나 이거 볼래? 야, 렉 보삼 나. 야! 보삼, 보삼.
내 거 그렇게 안 걸리는데?
벌써?
내 서버장이잖아.
응.
서버장 개, 개, 개쓰레기네, 내 서버장.
고기 들고 간다. 어,
아, 누가 나 때렸어.
누가 나 때렸어.
상자는 렉 안 걸, 걸리네.
<laughs> 아, 누가 나 또 때렸어. 아, 누가 나 또 때렸어.
지금 미친 거 아니야, 렉.
야, 렉 쩔어.
아, 개빡쳐. 오. 이백 개.
니 나가. 나 한번 죽을 거야. 자살하러 왔어. 렉 걸려도 할 거야, 이번엔.
아, 이제 횃불 붙이면서 살자, 좀.
이, 전 뒤질게요, 여러분. 오, 야, 불 데미지 받으니까 렉이 안 걸려. 참 좋네. 또 렉 걸려. 죽으니까. 오, 나 물에서 부활해. 완전 좋다. 야, 나 어떻게 얘들아? 야, 철 있는 분 지금 양동이 만들어야 되는데? 심각함.
나철 세 개 있는데.
아, 침대니까 렉 안 걸리는 느낌 든다.
황금관, 따끈따끈한.
그치, 은근. 불타서 죽어야 되겠다.
어, 야, 철, 철, 철.
렉 하나도 안 걸린다, 나.
야, 철, 양동이.
에? 봐봐.
봐봐. 풀렸어, 아예. 어, 또 걸려.
얘들아, 나 낑겨 죽였다.
낀 거 죽였다지, 왜 죽였다야?
죽었다.
너 누구 죽였냐?
아, 죽었다.
무서운 새끼네, 이 새끼. 야, 나 지금 모르겠어. 그렇지 않냐? 우동아, 니도 모르겠지. 야, 불 붙여?
응. 나무 하나라도 캐가는 이 마음이 있어야 돼. 아.
<laughs> 불.
나 불.
얘들아, 누가 여기 물 설치해 있는데 예쁘게.
그러니까 누가 웃을지 모르겠어. 나 거기서 뭐하래.
저기 개 좋아, 개 좋아.
막 용암이 나와야 되는데 잘못해서 물 나온 거 아니야?
니 불 붙어?
그니까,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야.
내 걸려서. 튕겨가지고. 그런 거 있냐? 이거 원래 용암 아니야, 설마?
용아, 이거 지구 온난화고 바꿨어, 내가. 지구 온난화 버렸어.
이거 뭐야, 도대체? 이거 내 걸린 거야, 설마?
지구 멸망, 이건. 그 지구 멸망만 했어.
지금 일본에서 막 물도 나오나봐.
어, 다이아, 다이아.
다야?
캐지 마.
어.
키지 마, 키지 마!
뻥이야. <laughs>
개쩐다. 다이아몬드였어, 나도. 계속 어쨌냐, 니네?
응.
뭔데, 봐봐. 레드스톤이었어.
얘들 렉절로 죽으니까. 계속 죽, 죽다 보면 렉 안 걸린다?
아, 괜히 걸려, 이씨.
개, 개넥.
지구 멸망. 에라이, 지구 멸망하다가 우리가 그냥 휴대폰 터지는 거야.
아.
렉 개쩔지?
음.
우리 머리가 멸망할 것 같아.
왜?
멘, 멘탈 붕괴.
멘벙댕.
나 멘탈 약한데.
야, 땅속에 있어, 너네도.
아, 네가 배고픈데 나보고 어쩌라고. 내가 네 밥 먹여주니?
아, 너도 그렇게 해? 되는데, 니 애미 없냐? 니 밥 니 혼자 처먹어라. 아, 저 나갔다 잠깐 들어올게요.
나 휴대폰 때려, 그럼 나. 이 쌍놈아 뭐하냐, 이러면서.
이거 옛날에 한번 던졌는데, 침대에다가. 탁!
침대에서.
그래서 침대밖에 못 던져. 왠지 알아?
나 깨질까봐.
핸드폰이, 어, 깨질까봐. 너네도 그래?
응.
아니.
나, 나 던져, 나도.
난 땅바닥에 던져.
근데 정준이 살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엑스레이 모드예요, 전. 그냥, 기본으로 그냥 엑스레이 모드죠, 이거 바로.
야, 너가 미쳤다. 오, 스카이 그리드! 어.
아, 아쉽다. 야, 미쳤는데, 야, 니도 그래? 코, 콧방아, 니 것만 안 그래. 우동이도 그래?
응.
<laughs> 우동아, 휴대폰 미쳤지?
난 땅속에 있으니까 뭐. 나도 밖에 나가면 렉 걸려.
쫄아봐.
<laughs> 그냥, 그냥 완전 개 느려, 그냥. 터치도 느리고.
아, 씨.
나 멈췄어, 나. 지구 멸망도 안 해, 난 이젠. <laughs> 니네, 니네 멸망은 하냐? 나 어느새 나 세상 끝으로 왔어.
아, 진짜.
병신이다, 이거. 여러분, 지구 멸, 지구 멸망 마지막 해.
야, 나 렉 걸려, 땅속인데.
끝.